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아멘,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이 한 주간 여러분의 삶에 능력으로 역사하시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여리고를 나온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거의 다 오셨습니다. 여기 보면 벳바게와 베다니라고 그랬는데 성경에 보면 오리 정도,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여러분들이 예루살렘에 가시면 예루살렘 성 동쪽에 있는 동산이 감람산이라는, 그 뭐 크지 않으니까 동산이라고 되겠죠. 그 동산 어귀에 있는 그 마을이 벳바게, 또 그 옆에 베다니, 이런 마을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사람들이 살고 거주하는 곳인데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걸어서 가는 게 허용될 만큼의 가까운 거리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가시다가 거기서 일어서서 잠시 멈추시고는 제자 둘을 그 맞은편 마을로 보내시면서 얘기하십니다. 너희들이 마을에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나귀 새끼 하나가 매여 있을 텐데 그거를 끌고 와라. 혹시 누가 왜 그걸 끌고 가느냐라고 물으면 주께서 쓰신다고 말해라. 그러면 그렇게 줄 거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제자가 그 마을로 갔더니 아닌 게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바로 마을을 들어가자마자 이 나귀 새끼 하나가 매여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매여 있는 걸 풀어가지고 그리고서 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사람이 묻습니다. 뭐 하려고 하느냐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하라는 대로 대답을 했더니 허락을 했다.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마태, 이 복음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있는데 대개 이 마태, 마가, 누가는 공관복음서라고 말합니다. 같은 관점을 가지고 봤다는 거고, 요한복음은 워낙 그 독자가 이 히브리 민족이 아니라 희랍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관점이 달라서 제사복음서라고 말하는데, 어떤 걸 보면 주님께서 하시는 사역과 말씀 중에 이렇게 관점이 다르더라도 독자가 다르더라도 함께 같이 다뤄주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이 바로 네 복음서에 공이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물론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소리냐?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의 삶과 그리고 가르침과 사역 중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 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다 수용이 될 만큼 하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몇 가지의 의문점들, 좀 의아한 것들이 발견이 됩니다. 왜냐하면 먼저 사실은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지금 처음 가시는 게 아닙니다. 명절 때마다 갔습니다. 그건 주님만 가신 게 아니라 유대인 남자들이라면 다 명절이면 예루살렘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전례에 따라 예수님도 명절 때마다 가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빼놓고는 언제나 그 예루살렘을 가시는 것이 다 걸어서 가셨습니다. 근데 왜 지금 여기 갑자기 잘 걸어서 다니시던 예루살렘을 그것을 나귀를 타고 가시려고 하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도 갈 길이 좀 멀어, 뭐 여리고쯤 왔는데 이제 너무 힘이 들어서 그래서 좀 짐승을 타고 가야겠다라고 하면 좀 이해가 되지요. 다 왔습니다. 이제 한 이 개월, 오리만 걸어가면 그냥 애들이 걸어도 그냥 몇십 분 걸어가면 될 그 거리입니다. 그 거리인데 왜 굳이 거기서부터 나귀를 타려고 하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물론 지리, 지리상으로 이 베다니가 좀 낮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조금 더 고도가 높아서 언덕이 좀 가파른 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성지순례 가시면 감람산을 가려면 이게 아주 이 가파라서 연세가 높으신 분들은 따라다니기가 쉽지 않은 그런 지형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를 뭐 한두 번 간 것도 아니고 연세가 우리 장로님처럼 뭐 백세가 되신 것도 아니고 이제 삼십 대의 청년이신데 그래서 이 가파른 언덕을 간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이걸 하셨을까라는 의문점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길을 힘들어서 간다면 말을 타셔야죠. 말을 안 타면 사실은 나귀는 잘 안 탑니다. 노새를 타야죠. 마귀, 나귀와 그 다음에 말 중간쯤 있는 노새를 타는 게 주로 그 교통수단입니다. 그러면 왜 나귀를 탔을까? 더군다나 나귀를 탄다 하더라도, 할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그럼 힘이 좋은 그런 나귀를 타면 좋은데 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했는가 하는 겁니다. 아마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그랬을 때 제자 중에서 우리 선생님이 저걸 타실 것이다 라고 생각한 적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왜? 나귀 새끼는 그렇게 타는 게 아닙니다.
더군다나 가파른 길을 간다고 하면 그 길을 여러 차례 사람을 데리고 왔다 갔다를 많이 경험이 있는 힘 좋은 나귀를 타는 것이 상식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한 번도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그럽니다. 이게 망아지는요, 사람이 타려고 그러면 힘듭니다. 훈련도 안 됐고 경험도 없는데 그게 가파른 길을 잘 가기는 하겠습니까? 참 이상하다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또 뭐 먼 것도 아니고 맞은편인데 그냥 직접 제자들하고 같이 가서 그래서 막 나귀 있는 거 가지고 가면 되는데 굳이 두 제자를 세워서 따로 불러서 가가지고 뭐 이래라 저래라 그렇게 할 이유가 있을까? 상식적으로 따지면 그렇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이야기 중에 가장 많이 어떤 의구심이 생겨나는 것은 이 나귀의 그 주인입니다. 물론 여기 보면 주인이 누군지를 언급이 되어 있질 않습니다. 그냥 나귀를 하는데 사람들 중에서 누가 왜 뭘 하려고 그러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주께서 쓰신다고 그러니까 허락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이 허락했다는 말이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가늠할 수 있습니다. 왜? 남의 거 가지고 허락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그러면 주인한테 가서 물어봐라 라고 얘기하고 대화가 끝냈겠죠. 허락했다는 말은 주인인데 이 나귀 새끼의 주인도 그렇습니다. 생면부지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들이 와서 자기 나귀 새끼를 가져가는데 뭐 하려고 하느냐 뭐 물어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주께서 쓰시겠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아, 그러세요? 그러고서 내놓겠어요? 주가 누구요? 누구를 지금 주인이라고 해요? 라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또는 더 나가서 뭐 하려고 이 나귀 새끼는 가져가는 거요? 라고 물어보는 게 너무 지극히 당연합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들이 전혀 삭제돼 있거나 소개돼 있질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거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의 이야기 가운데 보면 이것이 우리의 상식이나 경험을 가지고서는 의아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성경에 보면 우리가 상식적으로나 이해를 다 하는 말씀만 있는 건 아니죠. 오히려 특별히 복음서 같은 데 보면 우리의 상식에 닿지 못하는 또는 그 상식을 넘어서는 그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은 거의 대부분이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무슨 소리냐? 그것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볼 때에는 아이고 이렇게 몰상식한 행동을 할까? 또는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의구심을 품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이렇게 상식적이지 않은 일을 하는 데에는 무슨 의도가 있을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상식이 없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예의가 없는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당시에서 무슨 뭐 외계인처럼 나타나서 지구에서 어떻게 사는지를 전혀 형태를 모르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도 왜 보통 그 당시에 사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을 안 하시고 다시 그렇게 하느냐? 왜 요즘 말하면 어긋장 나는 것을 하시나? 이것이 보일 때는 거기에는 어떤 목적과 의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먼저 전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의구심을 품는 것이 아니라 목적, 의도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하시나라고 하는 것이 성경을 바라보는 우리의 바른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때 예수님이 늘 다니셨던 그 예루살렘 길을, 그것도 멀지도 않고 거의 다 와서 그 나귀를 타시겠다고 하는 의도는 길이 가파라서도 아니고 힘에 버거워서도 아니고 어떤 의도가 있을 거라는 거죠. 더군다나 힘센 그런 나귀, 무슨 말, 노새가 아니라 아무 힘도 그렇게 없는, 그리고 전혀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는 무경험자인, 요, 그 요즘 차로 얘기하면은 그냥, 예? 처음 초보 운전자죠. 초보 운전자의 차를 왜 타려고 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뭐 말 살래도 노새, 노새 살려고 그 뭐 좀 힘 좋은 나귀를 빌리려면 그게 비싸서 또는 그게 없어서 할 수 없이 그 여건 속에서 새끼밖에 없기 때문이냐? 그런 건 아닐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그것은 어떤 의도가 있다. 그것이 무엇일까를 물어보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냥 제자들 데리고서 그리고서 가도 되는 길을 왜 두 제자를 일부러 보내셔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할까? 가기 싫어서 귀찮아서가 아니라 거기에 담겨져 있는 의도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지요. 낯선 사람이 와서 자기 나귀 새끼를 달라 그러는데 물어보지도 않고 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 쓰신다고 하니까 덥석 그것을 내놓준 건 그 나귀 새끼의 주인이 마음씨가 좋고 호탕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그것 가운데에는 담겨져 있는 의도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물음으로 오늘 본문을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그 의도가 뭐냐라고 묻는다고 해서 다 의도를 알지는 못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떠신 분? 저는 그렇게 현명하지는 못합니다. 이게 뭐지? 라고 하면 그냥 팍팍팍팍 말씀의 그 의도가 깨달아지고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는 매우 하찮은 일인 것 같은데도 어떨 때는 밤을 새워 생각을 해야 아, 이런 것이 아닐까 하고 가늠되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뭐 제 머리 탓이기도 하니까 누구를 뭐 블레임할 수는 없죠. 하지만 아무리 명석하고 지혜롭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행하신 그 신비로운 의도들을 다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다만 그 의도에 담겨져 있는 조그만 조각, 그 조각을 잠시 동안 깨닫는 것 뿐이겠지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오늘 본문 속에서도 깨달아지는 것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왜 굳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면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는가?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가복음에는 전혀 언급이 없지만 같은 말씀이 쓰여있는, 그걸 병행구라고 합니다. 같은 말씀이 쓰여지는 다른 복음서를 보면 거기에 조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을 보시면 이십일 장 시작하면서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거기에는 일 절부터의 말씀이 쭉 나가다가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리니 라고 그 정황을 얘기하고 나서 마태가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것을 친절하게 거기에 설명을 붙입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부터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왜 그렇게 했다? 그것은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왜 갑자기 잘 걸어댕기던 그 예루살렘을 나귀 새끼를 타고 오히려 버겁게 갔느냐? 그 이유는 마태는 말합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선지자의 말의 한 부분을 인용합니다. 그것이 이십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 선지자가 누구냐면 스가랴입니다. 스가랴가 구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실 이가 올 때 일어나는 일을 이렇게 소개하는, 예언하는 말씀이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안 찾으셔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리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이제 다 온 예루살렘 길을 베다니에서 굳이 새끼를 타고 간 것은 힘이 없거나 가파른 언덕을 편히 가거나 또는 말을 빌릴 수 있는 여력이 없거나 주어진 환경이 그래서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주께서 당신을 위해서 사가랴를 통해, 스가랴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 예루살렘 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왜 하필 이때냐 이게요. 네. 이것을 마가나 마태복음은 바로 지금, 지금 다른 때가 아니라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지금은 다른 때 올라가는 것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뭐를 위해서? 그리스도로서 가셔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당-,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메시아로서 하셔야 될 일을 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고, 그것을 여러 차례 얘기했는데, 그런데 그 말씀하신 그 예언을 이제 이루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은 할 수 없이, 여건이 그냥 떠나 해서 그냥 어떻게 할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주권적으로, 자의적으로 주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봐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본문 중에서 맨 마지막 부분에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나귀 새끼의 주인이 제게 있어서는 크게 다가오는 말씀으로 그렇게 들렸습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나귀 새끼 주인은 어느 날 자기가 자기하고는 아무 친분도 없고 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와서 자기네 나귀를 새끼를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물어야죠. 뭐 하려고 그러느냐라고 하는데 주께서 쓰신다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 다음 물어야 될 주인이 누구라는 말이요, 또 어디서 쓴다는 말이요 라고 하는 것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가져가라고 허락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인의 호탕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의도적으로 담겨져 있는 그런 주의 우리를 향한 가르침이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건요, 그냥 주님께서 아무 다른 사람들 자기 거 없으니까 그냥 나귀 새끼를 갖다가 그냥 써버리는, 갈취하는 게 아닙니다. 도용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오해십니다. 오늘 설교 이 말씀, 오늘 본문의 삼 절을 보면 이 새끼를 풀어 데리고 오려고 할 때 만일 누가 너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개정판에 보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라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여러분들이 보시면 요즘 성경이 친절해요. 그래서 그 삼 절에 보면 밑에 이제 주석이 담겨져 있는 건 설명이 돼 있고, 그런 주석이 주해가 없는 거는 거기에 번호가 있을 겁니다. 어떤 성경은 일 번, 어떤 삼 번 이렇게 돼. 그걸 또로록 따라서 밑에 하단에 보면 거기에 그 번역이 즉시 보내리라, 이리로 즉시 보내리라고 하는 것인데 다르게 번역한 것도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즉시 이리 돌려보내리라 라고 하는 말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왜 그러시오? 그러니까 아, 주께서 쓰시는데 그분이 쓰시고 쓰고 나서 즉시 다시 돌려보낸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을 보면 그걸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쉽게 이해하게 써 있습니다. 어느 누가 왜 이러는 거요 하고 물으면 주님께서 쓰시려고 합니다. 쓰시고 나면 지체 없이 이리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여라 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특별히 분명하게 감이 오죠. 지금 뭐 이렇게 강탈해서 가지고 나가면 끝이 아니라 쓰고서 바로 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것이 상식적으로 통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해돼서 줬다, 그러진 않습니다. 아무리 돌려준다 그런들 그것이 낯선 사람이 와가지고 돌려줄지 안 돌려줄지 누가 압니까? 근데 그 말을 했다는 말은 제게 있어서 다른 면에 있어서의 큰 울림이 됐다 하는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우리가 그 나귀 새끼의 주인이 돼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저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일 누군가 와서 뭐 구체적으로 주님, 예수님이라고 하십시다. 그리스도라고 합시다. 그것이 교회라고 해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쓰시겠다고 해서 한다고 한다면 내게 있는 것을 그냥 쓰도록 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아, 그냥 가져가는 게 아니라 잠깐 쓰고 다시 돌려주겠다고 하면 그러면 내가 아, 그러시지요라고 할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 있는 여기 이 나귀 새끼의 주인처럼 그냥 가져가도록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주님께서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그것을 쓰시겠다고 한다면, 누군가를 통해서 했다고 한다면 아, 그러시죠 라고 그렇게 내놓으시겠느냐는 겁니다. 아, 또 뭐 그냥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돌려준다는데 뭐 이게 연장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재물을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시면 아, 그러세요 하고 내놓겠느냐는, 내놓으면 귀한 거죠. 근데 과연 내놓고 있느냐 하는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놓쳐서는 아니 되는 것이 주님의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은 어떤 상황 때문에 할 수 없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할 수 없이 예루살렘에 가서 붙잡혀 죽으시러 가는 거 아닙니다. 당신이 메시아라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당신 스스로 주권적으로 이 일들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뭘 못하시겠습니까? 나귀 새끼가 필요해? 나귀를 떼라도 가져오시겠지요. 뭐 새끼 그 주인한테 말 안 하고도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사용할 나귀가 없으면 그 자리에서 만드실 수는 없겠습니까? 주권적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능히 그렇게 하실 수가 있겠지요. 여러분, 이 관점에서 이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넉넉하게 스스로 하실 수가 있는 분이 지금 그 주인에게 그래서 얘기하면 내가 쓰고 잠깐 있다가 돌려주겠다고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러니까 좀 빌려달라는 부탁이 아닙니다. 부탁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뭘 누구에게 부탁하시겠어요? 주님은 당신 스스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건데, 다만 이렇게 하는 것은 이것은 청함입니다. 부르심입니다. 그 가지고 있는 나귀 새끼를 주님의 사역에 쓰시겠다고 하는 그 부르심, 그 청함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주님의 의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게 나귀 새끼에게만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주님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허락 없이도 무엇이든지 주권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면서 하나님께 여러분이 허락하신 것만 하나님이 사용하십니까? 사용, 허락하는 것만 주시고 허락해야 가져가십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그건 대단한 거죠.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허락 없이도 주님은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주게도 하시고 거두십니다. 재물, 시간, 생명, 무엇이든지 마찬가지죠. 세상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거두실 때 허락받고 가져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허락 없이 주권적으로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이 사역을 위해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좀 쓰자, 잠깐 쓰고 내가 돈을 줄게 라고 하는 말을 마치 우리에게 부탁하는 것처럼 듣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지 않고 교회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마치 하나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안 드리면 아무것도 못 하실 것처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날 여기에 이 나귀 새끼 주인이 뭔 소리 하는 거야? 가져가지 마! 라고 하면 주님이 못 올라가셨을까요? 아닙니다. 주권적으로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당신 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것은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쓰라고 허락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재물 허락 없이 한꺼번에 쓸어 가십니다. 그런 경험 없으십니까? 그럼 다행이세요.
건강? 언제 허락 없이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기도 하고 거두셨습니까? 허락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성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 보고 내 재물을 좀 쓰자, 내 건강을 좀 쓰자, 내 시간을 좀 쓰자, 내 생명을 쓰자라고 할 때 그때 그것을 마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뻗대느냐 이거예요. 그건 신앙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부르심의 도전입니다. 만약 주께서 쓰신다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하시겠는가? 여러분의 시간을 쓰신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생명을 쓰신다고 한다면, 글쎄 시간도 그렇고 재물도 그렇고 다시 준다면 주지만 생명은 다시 주실라나? 왜 안 주십니까? 잠깐 쓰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생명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재물 마찬가지입니다. 꼬깃꼬깃 모아놔야 그것이 우리 돈이 아닙니다. 그렇게 전략해서 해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쓰여지지 못하고 그냥 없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부질없는 것들에, 한 번 지나가면 없어질 것들에, 그런 것들에 얼마나 많은 재물들이 쓰여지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드려지는 것은 그렇게 인색하면서 마치 아주 굉장히 마음 써가지고 무슨 내가 아주 어렵사리 허가해가지고 쓰여지는 것처럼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저에게나 여러분에게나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쓰시겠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돌려드리지 않는다 해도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나귀 새끼의 주인과 같은 모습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야 된다. 이것이 이 아침 오늘 우리에게 주는 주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